얘들아, 안녕.
어, 안녕.
우리 주말에 만나서 볼 건데 같이 놀래? 맞아. 맛있는 것도 먹고.
정말? 재밌겠다.
우리 아파트는 리버사이드 에듀파크 테라스야.
어? 어. 아파트 이름이 멋지네.
그렇지? 우리 아파트 네이밍이 아주 엘레강스하고 베스트하지? 그럼 주말에 봐. 이건 아파트 주소야.
응, 고마워. 주말에 봐. 여기가 어디지? 이 아파트는 리버파크 에듀시티. 저기는 리버시티 에듀포레버 서밋. 정말 어렵다. 아, 찾았다! 리버사이드 에듀파크 테라스 아파트. 시그니처 센터 앞으로 오라고 했는데 여긴 또 어디지?
어, 안녕, 시은아. 잘 찾아왔네.
응, 안녕. 아파트 이름이 어려워서 찾아오기 조금 힘들었어.
맞아. 아파트 이름이 좀 어렵긴 하지. 시은이 고생했는데 우리 어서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그래, 그래.
응, 좋아.
우리 어느 가게를 가볼까? 근데 가게 이름이 전부 영어나 외국어로 되어 있어서 무엇을 파는 건지 잘 모르겠어.
맞아. 영어를 모르면 어떤 곳인지 알기 어렵겠어.
그럼 우리 여기 가보자.
그래.
정말 배고프다.
맞아. 어서 시켜 먹자.
어머, 근데 메뉴판도 전부 영어로 되어 있어.
세상에, 여기가 대체 한국이야, 외국이야?
요즘 왜 이렇게 우리 주변에 외국어로 된 말들이 많을까?
대체 왜 그런 걸까?
여러분들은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우리말, 즉 한국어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나요? 우리가 사용하는 말은 한국어와 외국어로 구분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한국어는 고유어, 한자어, 외래어로 구분할 수 있답니다. 고유어는 우리말에 본디부터 있던 말이나 그것에 기초하여 새로 만들어진 말이에요. 순 우리말이나 토박이말이라고도 한답니다. 어머니, 하늘, 마음, 그리고 매우 마음이 가볍고 상쾌하다는 뜻의 가든가든, 담은 것이 그릇에 넘치도록 많다는 의미인 안다미로와 같은 단어들이 고유어예요. 한자어는 중국 글자인 한자를 가지고 만든 말로 오랜 시간에 걸쳐 우리말의 큰 부분을 만들어 왔어요. 학교, 교실, 계란, 남매, 박물관과 같은 말들이 한자어랍니다. 외래어는 다른 나라의 말이 우리말에 들어와 우리말처럼 쓰이게 된 말이에요. 외래어는 마땅히 우리말로 바꿀 단어가 없어 외국어가 우리말로 굳어진 것이에요. 버스, 아이스크림, 컴퓨터, 아르바이트, 망토와 같은 말들이 외래어예요. 외국어는 다른 나라의 말로 영어, 중국어, 프랑스어 등 우리말이 아닌 말이에요. 따라서 외국어는 우리말로 대체할 수 있어요. 세일, 레시피, 리더, 키, 페이퍼 같은 말들이 외국어랍니다. 세종대왕이 만든 과학적이고 우수한 우리말, 한글. 소설 대지를 쓴 미국의 작가 펄벅은 한글은 전 세계에서 가장 단순한 글자이며 가장 훌륭한 글자라고 했고, 영국의 역사 다큐멘터리 작가 존 맨은 한글은 모든 언어가 꿈꾸는 최고의 알파벳이라고 말했지요. 하지만 충분히 우리말로 대체할 수 있는 말들조차도 외국어를 사용하는 일이 날이 갈수록 많아지고 있어요. 길거리에서 볼 수 있는 가게 간판이나 아파트의 이름까지 요즘 외국어는 어디에서나 쉽게 볼 수 있어요. 아예 우리말을 찾아볼 수 없는 식당 메뉴판도 있지요. 이렇듯 외국어를 불필요하게 남용하는 문제는 점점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국립국어원은 우리말을 지키기 위해 외국어나 외래어를 우리말로 순화하는 노력을 하고 있어요. 팩트 체크는 사실 확인, 에어캡은 뽁뽁이, 언택트는 비대면, 쓰나미는 지진 해일로 바꾼 말들이 대표적인 국립국어원의 국어 순화 사례예요.
여러 지자체나 박물관과 같은 기관들이 우리말을 지키기 위한 공모전을 개최하기도 해요. 한글을 활용한 디자인을 개발하기도 하고 거리의 간판을 우리말로 개선하는 데 앞장서기도 한답니다. 세종시는 도시가 만들어지면서 국민 공모를 통해 마을, 학교, 도로 등의 이름을 우리말로 만들었어요. 야무지고 탐스럽다는 의미의 도담하다에서 도담동, 생생하고 산뜻하다는 의미의 새로움의 준말에서 새롬동이 만들어졌답니다.
우리가 쓰고 있던 말이 고유어, 한자어, 외래어, 외국어로 구별할 수 있다는 걸 이제 알게 되었어. 외국어는 우리말로 바꿀 수 있으니 지나치게 외국어를 사용하는 것은 줄였으면 좋겠어. 그럼 우리 아파트 이름은 강변 교육공원 테라스 아파트로.
네이밍이 엘레강스하고 베스트한 아파트 말고 이름이 우아하고 최고인 아파트로.
그리고 에그포테이토 버거는 달걀 감자 버거로 바꿀 수도 있겠다. 아하, 좀 어색하긴 해도 우리말로 바꾸니 더 친근하게 느껴져. 지금부터 우리 외국어 사용을 줄이고 예쁜 우리말을 많이 사용하자.
그래, 근데 나 배고파. 어서 밥 먹자.
정말 맛있어. <laughs>